자, 군포에서 정남향에 하루 종일 햇살 가득한 집 찾는 분들 꼭 시청해야 하는 오늘의 현장입니다. 자, 여기는 군포시 금정동이고요. 총 십팔 층 건물에 오십육 세대, 주차장이 너무나 잘 되어 있습니다. 지하 주차장과 지상 주차장 포함해서 백 퍼센트 가능한 현장이고요. 지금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는 타입은 정남향의 쓰리베이 타입으로 되어 있습니다. 방 세 개, 욕실 두 개, 실평수는 이십오 평 보시면 되고요. 사 인 가족도 충분히 거주할 수 있는 그런 쓰리룸 현장입니다. 자, 거실과 주방이 일체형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에 실제로 나와 보시면 집이 더 넓어 보이는 그런 장점도 가지고 있습니다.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하면 이, 이 정남향이 너무나 큰 장점인데요. 앞에 막힘도 없기 때문에 개방감도 너무나 훌륭합니다. 자, 일 호선, 사 호선, 지티엑스-C 노선까지 있는 금정역 역세권이기 때문에 위치도 너무나 좋고요. 가격도 칠천만 원이나 인하해서 굉장히 저렴한 가격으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집산나 시작하겠습니다. 가시죠. 자, 오늘의 집 전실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자, 전실 공간 우측에 신발장, 키 큰 장으로 세 칸 이렇게 구성되어 있고요. 바닥 띄움 시공 잘 들어가 있습니다. 자, 전실 공간 보시면 벽면도 깔끔하게 타일로 현재 마감되어 있고요. 왼쪽 보시면 이렇게 일괄소등 스위치 들어가 있습니다. 자, 정면에 중문 들어가 있고요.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으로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공간 분리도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안으로 들어가서 내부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중문을 통과해서 안으로 들어오시면 바로 우측에 거실과 좌측에 주방 공간 배치되어 있고요. 자, 오늘의 집은 실평수가 스물다섯 평 나오는 삼십 평형대의 쓰리룸 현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방 세 개, 욕실 두 개의 구조로 되어 있고요. 거실 쪽으로 막힘없는 뷰가 정말 멋지고, 이렇게 영상 보시는 것처럼 거실과 주방이 일체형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에 공간이 더 넓어 보이고 개방감 너무나 좋은, 자, 오늘의 현장입니다. 자, 사 인까지도 충분히 거주하실 수 있기 때문에 식구가 많으신 분들도 한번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거실 공간부터 하나씩 살펴볼게요. 좌측에 현재 소파가 디피 되어 있고요. 우측에 티비 다이 아트월이 있습니다. 자, 소파 공간하고 아트월까지의 폭 사이즈 굉장히 넓게 잘 나와 있기 때문에 칠십오 인치 이상 대형 티비 보시는데 전혀 문제 없어 보입니다. 자, 왼쪽에 소파 길이는 사 인용 소파 충분히 배치할 수 있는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거실 공간도 꽤나 넓게 잘 빠져 있습니다. 자, 이어서 마감재 한번 보여드릴게요. 현재 마루 같은 경우에는 약간 오크 색상의 강마루로 현재 시공 마감되어 있고요. 아트월 같은 경우에는 대형 대리석 타일로 포인트 들어가 있습니다.
거실 천장이 다른 집들보다는 좀 더 층고가 높아 보이는데요. 자, 이렇게 우물 형태 천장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개방감이 굉장히 좋습니다. 자, 간접 조명으로 이렇게 마감 처리 잘 들어가 있고요. 거실 창문 위쪽으로는 시스템 에어컨과 전열 교환기 무상 옵션 제공됩니다. 자, 거실 view도 한번 볼게요. 자, 지금 제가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는 층수가 십이 층인데요. 오늘의 건물 총 십팔 층이기 때문에 위로 올라가시면 훨씬 좋은 view를 더 바라볼 수 있고요. 지금 십이 층도 view가 너무나 좋습니다. 정남향이기 때문에 채광 너무나 잘 들어오는 오늘의 현장의 거실 공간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거실 공간 보셨고요. 이어서 주방 한번 살펴볼게요. 자, 이렇게 주방 공간 같은 경우에는 동선 좋은 기역자 형태로 구성이 잘 되어 있습니다. 현재 앞쪽에 아일랜드 식탁이 디피가 되어 있는데 이런 식으로 식탁을 배치하셔서 디귿자 형태로 만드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왼쪽부터 보시면 양문형 냉장고가 이렇게 두 대 차례대로 들어갈 수 있는 자, 냉장고장 들어가 있고요. 왼쪽부터 키 큰 장으로 밥솥과 전자레인지 들어갈 수 있는 수납 공간 되어 있습니다. 자, 정중앙 보시면 사각 싱크볼 널찍하게 되어 있고요. 오늘의 현장은 삼 구 가스 레인지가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추후에 인덕션 쓰시는 분들은 이 가스 레인지만 교체하셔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자, 주방 싱크대 수납 공간 보세요. 굉장히 기역자 형태로 넓게 잘 되어 있고요. 사 인 가족이 충분히 거주할 수 있는 넉넉한 수납 공간 자랑합니다. 싱크대 마감재도 깔끔하게 약간 아이보리 색상으로 마감 처리 잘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거실 주방이 일체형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영상으로 보시는 것보다 실제로 나와서 보시면 훨씬 더 넓어 보입니다. 자, 이렇게 거실 공간 보셨고요. 이어서 자, 그래서 안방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안방 공간이고요. 일단 특징적인 게 뭐냐면 안방 창문이 굉장히 높게 개방감 있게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탁 트이는 시야가 너무나 좋고요. 안방 상단에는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습니다. 길이 보시면 열한 자에 열한 자 반 정도 되는 안방 크기 보시면 되고요. 안방 쪽에 이 개방감 있는 view가 정말 멋진 것 같습니다. 호텔 온 것처럼 굉장히 멋지게 잘 설치되어 있고요. 자, 이어서 자, 부부 욕실도 한번 볼게요. 자, 부부 욕실이 넓게 잘 빠져 있어요. 안쪽부터 보시면 유리 파티션 되어 있고요. 샤워할 수 있게끔 해바라기 샤워기 설치되어 있습니다. 정면에는 슬라이딩 거울장 들어가 있고요. 젠다이와 세면대 변기도 깔끔하게 부부 욕실도 설치가 되어 있어요. 자, 부부 욕실 바로 건너쪽에는 발코니가 있는 제일 작은 방입니다. 삼 번 방이고요.
방 크기는 한 열 자에서 열 자 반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되고, 식구가 없으신 분들은 이렇게 디피가 되어 있는 것처럼 드레스룸으로 이렇게 연출하셔도 굉장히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발코니 공간도 한번 살펴볼게요. 자, 일단 발코니 창이 굉장히 넓게 잘 되어 있고요. 발코니 쪽 앞쪽도 이렇게 막힘이 없이 개방감 있는 게 너무나 멋집니다. 왼쪽에 보일러 설치되어 있고요. 그쪽으로 보시면 수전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쪽 공간은 세탁실로 사용하시는 게 딱 알맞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개방감도 좋기 때문에 위쪽으로 빨래 건조했을 때 통풍 너무나 잘 될 거기 때문에 빨래도 잘 건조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삼 번 방 쪽에 보시면 자, 각 방마다 온도 조절기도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에너지 절약도 굉장히 효과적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어서 공용 욕실과 마지막 이 번 방, 중간방 보겠습니다. 자, 공용 욕실도 안방하고 비슷한 형태로 되어 있는데요. 조금 더 넓다라고 보시면 돼요. 조금 더 폭이 넓습니다. 안쪽에 유리 파티션 들어가 있고요. 해바라기 샤워기, 샤워할 수 있는 공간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 왼쪽부터 슬라이딩 거울장과 젠다이 세면대 변기 설치되어 있고요. 자, 부부 욕실하고 똑같은 마감재로 시공이 되어 있는데 한 제가 보기엔 타일 한 장 정도는 더 넓어 보이기 때문에 안방 욕실보다는 더 넓은 공용 욕실이었고요. 그 맞은편에는 마지막으로 이 번 방, 중간방입니다. 자, 중간방 보시면 중간방도 안방하고 비슷하게 창문이 굉장히 높게 개방감 있게 잘 되어 있는 특징이 있고요. 중간방이 넓게 설계되어 있습니다. 열한 자에서 열한 자 반 정도 되는 크기이기 때문에 성인 자녀분 있으신 분들 충분히 거주할 수 있는 방 크기 보시면 되고요. 이렇게 각 방마다 온도 조절기 들어가 있고요. 자, 이렇게 창문 굉장히 개방감 있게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군포시 금정동에 있는 자, 신축 현장 한번 촬영해 봤습니다. 방 세 개, 욕실 두 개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실평수가 약 스물다섯 평, 삼십 평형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정남향에 막힘없는 뻥 뷰가 너무나 멋진 오늘의 현장입니다. 자, 일 호선, 사 호선, 지티엑스 씨 노선까지 있는 금정역이 십 분밖에 걸리지 않는 초역세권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역세권에 정남향의 뻥 뷰 찾는 분들 나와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분양 가격 자녀 세대이기 때문에 칠천만 원이나 인하했다고 합니다. 가격도 굉장히 합리적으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이 집에 대해서 더 추가적으로 궁금한 게 있으신 분들은 집산나에게 연락 주시면 빠르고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집산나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